안녕하세요. 김종일목사 인생산책 코너입니다. 오늘은 그 신인동형론의 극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부제는 말씀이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먼저 그 신인동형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님 하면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어릴 적부터 하나님 하면은 이 하얀 수염을 하신 길다란 백발의 할아버지로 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처럼 말씀을 하실 수 있는 분인 줄 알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런 말이 성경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손도 있고, 그래서 손으로 흙을 빚어서 사람을 만들고 또 입으로 숨을 불어넣으셔서 사람에게 생명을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은 그 신인 동형론이라 해서 일종의 문학적인 표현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인화한 것이죠. 하나님을 사람처럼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아모스서를 보면은 이 하나님의 그 말씀하시는 어법이 아주 좀 특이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느 어느 나라에 서너 가지 죄악을 인하여 심판하겠다. 꼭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모스 1장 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아모스 1장 11절입니다. 여기도 보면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 전형적인 아모스서 특유의 어떤 문학적인 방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선지서에 보면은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런 식으로 또 표현되는 것도 있습니다. 하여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는 그런 표현은 전형적인 신인 동형론적인 의인화법이다, 이렇게 보아야 하겠죠.
네, 그러면 저는 이 요한복음 1장 1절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 혹은 말씀을 여기 보면 도, 진리, 지혜라고 이제 부연했는데요. 말씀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유명한 구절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의 기원을 살펴보면은, 기원과 배경을 보면은 요한복음서가 기록될 때는 초기 교회가 어느 정도 기초를 다진 이후입니다. 요한복음서는 기원 후 약 100년 혹은 약간 그 이후에 쓰여졌다고 하는데 상당히 좀 늦게 쓰여진 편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모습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여기에 보면 신인동형론적인 그런 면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진리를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시된 진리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잠깐 이 그리스 철학을 좀 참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주로 그리스의 그 스토아학파에서 이 말씀, 로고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말씀, 로고스는 원래 그리스 철학자들이 우주의 원리라는 개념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 로고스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 혹은 중보자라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무튼 이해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그런 개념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저자는 당시에 그 철학자들이 사용하는 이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유감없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 로고스가 바로 인간 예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여튼 요한복음에서 말하듯이 우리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보거나 혹은 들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감각으로서는 느낄 수가 없는 분이죠. 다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혹은 진리, 도, 말씀, 하나님의 실체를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성육신이라는 교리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도가 사람이 되었다. 도성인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다. 이런 성육신 교리입니다.
이것은 이제 매우 좀 신화스럽기도 하지요. 왜냐하면 말씀이 어떻게 사람이 되느냐, 참 신화스럽습니다. 동시에 상당히 신비스러운 그런 교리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는 이해할 수 없지만 예수의 본질, 정체성을 잘 드러내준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가장 잘 드러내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 후반부에 보면은 도마가 예수님께 질문을 하지요. 주님께서 하나님께로 가신다고 하는데 그 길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내가 길, 진리, 생명이다. 나를 통해서 아버지께로 갈 수 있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려면 예수님을 보라 이 말입니다. 역사적인 예수와 신앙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좀 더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신앙의 그리스도라는 것은 역사적인 예수를 근거로 형성된 초기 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시의존적 사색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 신앙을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은 역사적인 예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분명하죠. 예. 그래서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스케치된 역사적인 예수의 모습, 마치 사진을 찍어서 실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은 예수의 모습은 아닙니다. 스케치된 역사적인 예수의 모습과 신앙의 그리스도를 물려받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신앙의 대상으로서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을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말씀을 추구하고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지면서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인 동형론적인 그런 하나님 이해보다는 말씀이신 하나님 이해에 더 천착하는 것이 바른 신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것이 좀 더 어른스러운 신앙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철학적인 신이해, 비인격적인 신이해로만 빠지는 것은 곤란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은 철학적인 면이 강하지만 역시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혼의 울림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울림에 순종하고 반응할 때 역시 하나님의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격적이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죠. 우리는 말씀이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믿는 방법은 구도 수행이 가장 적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말씀의 구도자이며 또한 말씀의 수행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의 구도자, 수행자의 삶을 실천하신다면 신인 동형론을 넘어서서 참 인격자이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